녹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잠깐만, 난 하지도 않는데 내 목소리가 녹화되는 거야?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해볼 게임은
<laughs> 어, 그 사람이 들리는데.
레인보우 식스 세이지.
Hey, fucking nigger, shut up. <laughs>
오, shit.
사실 니거도 아님. <laughs>
오! 본인 유튜브 <laughs> 십팔 악.
신팽총, 신팽총. <laughs>
십팔 악.
근데 이미 <laughs> 재현이가 정치 드립 너무 많이 쳐서 이미 나락이야.
응.
<laughs> 이거
이 마, 이 많이 쳐놨어.
<laughs> 이미.
Secure the bombs.
비티에스도 건들고 뭐 다 건드려놔가지고.
Deploying welcome mat.
우리 팀 쟤는
아, 근데 하필 이번에.
오릭스는 왜 백이 남냐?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어, 뭐야? 에? 난 뭘 가공하는 거지?
Ten seconds left.
뭐야 이거? 응?
Five seconds to insertion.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자, 혹시 저희 K, 케이티 고객님 맞으시죠?
끊어. 누구요?
케이티 고객님 아니, 이영민 씨 아니신가요?
죽고 싶으면 전화하지 마쇼.
<laughs> 씨발, 똑. <laughs>
뭐야? 잘하네? 프로스트? 뭐야? 잘하네? 프로스트? 어, 방금 말한 것 같은데?
야, 니 앞에, 아이고.
나 이거!
야나.
나 너무 뛰고, 너무 뛰어다녔다.
아, 씨발, 들켰네.
여기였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잘한다, 프로스트.
어.
응? 너 프로스트야?
아니.
도로스트.
<laughs> 아이씨, 아무 일도 없었다.
왠지 아무것도 안 하더라. 좀 해라.
나 골드로 강등당.
어, 들었어.
씨벌. 조로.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진짜.
아. 음. 그 방 하는 게 낫나? 어, 이 층 가자네. 음. 나약한 새끼들. Red S S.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Deploying A D S! Deploying A D S.
Ten seconds. Down to five seconds.
짝이야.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어어어어.
A D S deployed and
시간이 없다.
E D D mounted. Let them come. 오, 씨, 맞췄다.
<laughs>
<laughs> 이거 꼭 이겨. 음. 방금 그거 한 걸로 레식 성우 지원한다니.
어?
reloading. Cover me.
겨우 고작 그걸로? 어? 어라라? 어라라?
도깨비 있고.
어?
이걸 사네. <clears throat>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Swapping max.
Bomb defuser in place.
내 배소리. 어?
One op four remaining.
Loading mag.
나이스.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음.
<laughs> 오릭스 진정 진정.
Bomb defuser has been disabled.
<laughs> 개웃기네, 쟤. 왜 저러냐? <laughs>
어떻게든 지가 하고 싶어서.
어, 그러니까. 아, 제가 할 수도 있었어, 진짜로. 어, 개웃기네.
아니 오릭스가 발이 느리면 어떡해.
코릭스.
야릭스.
어, 씨, 다행히 이겼다.
그러니까.
별 말씀을.
에? 너 덕분이었어?
응.
오, 나만 몰랐지? 음, 오케이. 일단은. 정신적으로 아픈 친구들 놀리지 말라고 하셨어. 어? 야! 어디가!
쉣.
정신적으로 너가 지금 안 좋아 보이는데. <laughs>
아이, 새끼야!
Protect the bombs.
어디 가냐고!
아니 발작 버튼 켜진 거 개웃기네. <laughs>
일 등이 나갔어. 제가 뭐 그 프로스트 걔 아니야?
갑자기 목소리 소프라노 개웃기네 진짜. 씨.
A D S deployed and ready to go.
Op four located a bomb.
삼 단 고음 미쳤나.
Protect.
<laughs>
You can stop worrying about grenades now.
아니, 씨, 어디 가노?
Jammer ready.
그래서 이번 판 끝나기 전에 돌아와라.
Ten seconds left.
Deploying A D S.
이게 못 닦을 거야. 아니
Five seconds to insertion.
나와, 이 팍판이 개새끼야.
Bomb located by Op four.
야, 이거 강화 안 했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난 안 도와줄 거임. 나 죽을 것 같아.
진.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곳들부터 강화를 먼저 하고 다른 데를 해야 되니까.
어, 했니?
이제 이제 태호도 해체하고 있어.
아, 씨발, 안 했어.
<laughs> 아, 한 명이 나가서 그래.
아, 이거 진짜 개좆됐네. 이거 어떡하지? 여기라도 올려놔야겠다.
어, 씨발, 너 혼자네?
미치. 강심이네. 응? 어디야?
일 층에.
One.
와, 씨. 아, 이거를.
야,
미투가 carry하고 있네. Hard carry.
Mission failed.
씨발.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저 새끼 신고했어. 제이큐케이 다니엘스. 너도 신고해, 빨리, 태호.
돌아왔어? 안 돌아왔네.
응.
아, 돌아왔네.
돌아왔네.
어, 나 다시 나왔어.
너네 또 나갔어. <laughs> 개새끼.
떠나.
<laughs> 들어오고
어, 이- 시- cheat로
아, 치트
나가고.
신고해버렸네.
신고를 해버리네.
<laughs> Cheat 신고해버렸다. 잠깐만. 그러면, 씨발, 설마, 아니겠지?
어! 개좆됐네. 이거 어떡하지? 하하, 씨발.
디도, 디도스 핵 아니겠지?
그러니까 너도 지금
디도스 핵인가?
디도스가 뭐야?
일단, 상대 cheat로 다
디도스가 뭐냐고?
아,
신고해놔야겠다.
디도스가 뭐냐고?
아, 디도스 attack? 에.
응응응. 그 상대방 그 ping 망가뜨리는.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얜 뭐하냐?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저희가 두 번 올리니까 신기하고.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Five seconds to go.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야, 못 깼네?
여기도 있다. 펴 어? 아이고.
Proceed slowly.
오호, 명중률 오십 퍼센트 맞아?
그치. 그 정도는 해줘야지.
조심해, 그러다 킬대도 영 점 오 된다. <laughs>
왜 이렇게 그, 아, 왜. 아우, 씨. 열받아.
어?
태호 혼자 싸우는 중.
Stay close to me.
태호한테 붙어줘. 거의, 거의 지금 태호가 간 거야.
We can push forward.
야, 니 뒤에 카베 조심해라. 카베 있었다. 내 앞에 있다.
어, 저거 빨리 붙어줘야 돼. 이제 안 붙어줘도 돼.
Stay behind me.
초기로 올라가는 중 태호. 이거 어 붙어주자.
악!
이디디 조심.
카칸 있네, 씨.
누웠다.
연막 깔고.
깍깐 이디디 조심.
Op four last stop standing.
살아, 살아줘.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여기, 아, 오케이. 오른쪽 방이었어, 오른쪽. 이제 제가 밀어내는 중.
니 뒤에 소리 나는 것 같아.
Defuser is online.
어, 넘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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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졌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Op four eliminated.
나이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laughs> 와중에 룩 방탄복 먹으려는 거 싫어요?
그러니까, <laughs> 어떻게 알았어?
방탄복 있나 체크하는 거 개웃기네, 씨.
<laughs> 이걸 맞다고?
<laughs>
아, 이런. 부끄럽구만.
존나 자연스럽게 어 없네 하고 개웃기네, 씨.
어, 어, 그걸, 그걸 순간적으로 캐치해내다니. 너, 너는, 너는 플레다.
안 놓친다고.
아, 룩한테 오 점 줄라 했지. 에, 이게 삼 캐릭터 나보다 점수 낮잖아.
<laughs> 아 그래?
어.
개웃기네, 씨.
아, 부끄럽다.
We need to locate a bomb.
깔끔하게 이번 라운드 이기고 올라가면 되겠다. 영민 지금 tier 어디야?
뭘 올라가? 실버 이, 칠 포인트인가 그러는데.
이런 씨.
오태호, 할 말 없냐?
할 말 없다 그래.
뭐가?
<laughs> 실버,
어 진짜 없음.
Drone has located a bomb.
실버 일 오십 점인가로 줬는, 계속 넘겨줬는데, <laughs> 돌아오니까 백, 백 점 까여있어.
실버.
뭐야?
난 십 킬 했음.
<laughs>
아이씨, 존나 무책임한 얘기야. 나 십 킬 했음.
아, 아모랑 킬무새가 진짜 <laughs>
Ten seconds.
어?
개웃기네.
Five seconds.
아이.
영민 계정 많이 빡세?
응.
태훈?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응.
오, 많이 빡세구나. 그럼 난 안 도와줘야겠다.
오.
빡세면 못 도와줘. 나도 지금 내 코가 석자야. 나 그냥 이번 시즌에 플레이 한 번 더 올라가고 그 뒤로 안 할란다. 도깨 키워야지. <laughs>
Proceed slowly.
이쪽으로 밀면 내가 여길 봐줘야지. 가야 돼. 아! 위. 응? 이럴 거면
룩이 너 견제한, 이번에 상대팀 너 견제한다. 룩 안 넣었다. <laughs>
Stay close to me.
너 왜, 왜 이렇게 빠른 푸시해?
이게 나 조심, 태훈. 더 있더라고? 어, 거기까지 먹었어.
Stay behind me.
거기서 발이 끼고 봐도 돼. 여기 맞은편.
그치?
어, 왼쪽 뚫렸, 왼쪽 죽었다.
아, 존나 죽네. 어휴!
어이, 깜짝.
어우씨.
대가리 따일 뻔했네, 씨.
그니까. 밀어 넣어, 밀어 넣어.
아씨, 이백 년 전이었으면 노예였을 새끼가 죽겠네, 말이다.
아, 씨발.
Down to one friendly.
얘가 나갔다 온 애네.
응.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아니,
<laughs>
<laughs> 존나 웃기다.
방향은 맞았는데, 까비.
니 뭐하니, 개웃기네.
<laughs> 그리고.
씨발, 니 뭐함? <laughs> 밴딧 없나? 상대? 에이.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시작? 이. 아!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와마이. 니전.
네.
와마이. 라스트 와마이.
어, 태호 드론 창문 밖으로 뛰어내려.
아. 아, 아쉽습니다.
자살이 자살하려 했는데 타살돼버렸네.
오,
Ten seconds to insertion.
구란 투리스모 하는 줄 알았네.
Five seconds. You found a bomb.
어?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음흠.
평평평평평평. 이얍.
오케이. 열 발 쏴서 두 개 깼습니다. 명중률 이십 퍼센트 확인했고요. <laughs> 비 열한 발 쏴서 세 개 맞췄다.
에
이런 거 한 칸만 쏙 줄 지져서 살짝만 열고 그걸로 각 봐도.
뭐야 이거? 돌 아니야 이 정도면?
그러니까 숨겨나간.
<laughs> 숨겨져 나오네.
태호 지금 혼자야?
뭐야, 저기 저기 걸렸네? 정말? 어디?
와 미친. 여기 둘, 둘 숨어있네? 관리실? 딱방?
요거만 잡으면 한 명 더 있어.
어, 저기 있네.
쟤 누구야?
아니네. 아니. 아 까비.
어,
잡을 수 있었는데.
근데 걔 말고 너 프로스트도 있었어서. 근데 오히려 나 저런 생각해. 쟤네들이 이 층에 있고 다른 사이트 밖에 많이 roamer 있으면은 그냥 우리 존나 뛰어가지고 그냥 사이트 먼저 먹어버리면 안 돼?
얘네 둘 다 같은 각을 쬐고 있어버리네. 그럼 너 왼쪽을 봐야지 에이스. 그렇지.
Nice.
아니 뭐함? 어?
어, nice.
아 진짜.
One op four remaining.
오케이.
Nice. 설.
왼쪽인데?
Fifteen seconds remaining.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어, 잉 그쪽이야. 아니 왼쪽이야 잉. 어 오른쪽으로 도, 돌았다.
오른쪽이잖아.
어, 왜 자꾸 움직여? 자기 위치 걸리게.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저거 봐. <laughs> 이거 아웃풀 나오겠는데. 아, 아웃풀 나올 시간 없겠다.
아!
<laughs>
Op four eliminated.
아.
띠용잉. 잘가. 오, nice.
오, 블랙 아이스.
아니, 이거 다 내 kill인데 다 뺏어 먹였잖아.
어시.
혹시 존나 많네. <laughs> 아우 씨.